대성수석입니다. 수석을 구입도 하고 판매도 하고 정원석 취급합니다. 유튜브를 보시고 전화가 많이 오는데요. 실물을 와서 보시고 구입을 하는 게 좋고요. 전라북도 전주시에 있습니다. 전시장이 몇만 점의 수석을 가지고 있고요. 중국, 인도네시아, 필리핀, 러시아, 일본 돌이 가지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위탁도 받고 있고요. 또 소개도 해서 판매를 해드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향나무, 소나무, 주목나무, 특수목 취급하고요. 감사합니다.